돼지우동? 응.
어, 매운 버전도 있어.
어? 어?
추가 옵션, 매운 버전 선- 선택사항이.
어? 매운맛으로 할 거야. 잠깐만.
그러면 하나 취소하고 매운.
그러면 다시. 아, 취소해야 돼? 에?
엥. 아, 됐다, 됐다.
아, 됐다.
이 쿠키를, 마, 마약 쿠키예요, 마약.
먹어봤어요?
그 별명이.
마약 쿠키야?
어, 한번 추천해드릴게요.
아, 진짜? 무슨 맛이에요?
그냥 쿠키 맛인데 커피 맛 나는 것도 있고, 이 종류가 네 가지가 들어있거든요.
응. 아, 버터 쿠키 같은 느낌?
그래서 버터가 엄청 부드럽고 아마 쌤 하나 먹고 나면 계속 먹고 싶어질 거예요.
아, 제니 쿠키. 어. 진짜 커피랑 먹으면 맛있어요.
응, 맞아.
나 커피, 커피 좋아하니까. 어, 근데 너무 귀엽다, 패키지가.
배달도 돼.
딱 그 크리스마스 느낌이야.
근데 이 캔도, 응.
이거 안 버려, 안 버리고 그 액세서리 같은 거 담아놔야겠다.
크리스마스 에디션. 이, 맞아요, 맞아요. 이거 캔도, 응, 활용해요.
아, 감사합니다.
틴캔스까지.
감사합니다. 이거 여기에다 담아가지고 가방에 넣어야지.
<laughs> 이거 조심히 들고 가야 돼요.
<laughs>
안 그러면 찌그러질 수도 있어요.
어?
하고 나 들고 올 때 조심해서 들고.
진짜? 맛있겠다. 어? 김치도 맛있다. 음. 음. 음.
안 입술수도 그냥 입고 다니는데 다.
발목 안 시려요?
아, 발목 너무 시려요, 사실. 그래가지고 이거 좀 그래요.
<laughs> 근데 그렇다고 또 발목 양말 신기도 애매하고.
양말 긴 거 신어야 되는데 무릎까지 오는 거. 그런 거
잘 입겠나?
그러니까 저
사람 왜 이렇게 많은데? 아, 추워.
제일 넓은 줄 알았는데.
그니까. 되게 이 층에 있어요? 오, 야, 와, 짱 이쁘게 꾸며놨네. 뭐고?
와.
<gasps> 지기네. 춥소, 춥소, 춥소. 어, 진짜 춥. 문 닫은 거 아니지? <laughs> 되게 무서운데? 왜 이렇게 어두워요? 오브 부산.
오사카 오지 맞죠? <laughs> 커피. 아, 내려가줘요. 내려왔다. 맞죠? 어, 뭐가 솔드 아웃인데 아주 진하게 지워져 있네.
아,
전 못 봤어. 우리의 픽은 마차.
네, 맞아.
마차. <laughs> 둘 다 마차. 교토, 오사카.
아, 맞다. 나 수영
좀 곤란하다. 티라미수.
티라미수 보여?
응. 티라미수.
이건 진짜 무슨 모양일까?
근데 내가 아는 티라미수랑 좀 다른데?
이런 음, 모양이 맞아요.
이거 맞아?
독특해요.
응.
이건 또 뭘 표현한 건가? 뭐 무슨 모양이지?
아, 얘는 이거고 포크가 따로 있네.
이게 뭐지? 응. 아, 아.
포크, 오! 포크!
어, 오, 우와, 우와.
이거 삼지창 포세이돈 느낌인데?
어, 귀여워.
<laughs>
귀엽다. 챙챙챙챙.
그니까.
<laughs>
진짜. 근데 뭐 어째 먹어야 되나? 이 밤 티라미수 맞지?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나? 아, 이게 어두워갖고.
응! 근데 맛있다.
아, 잠, 나 잠깐 후레쉬 한 번만 비춰봐도 돼요? 네.
응, 응, 응.
저게 무슨 모양을 나타내는 건지 봐야겠어. 아, 그냥 뭐, 이게 그냥 그런 게 없네.
이건 중간에. 응.
<laughs> 모양이랄 게 없네.
근데 맛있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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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응. 근데 밤이 있어.
네, 진짜 생밤이 씹히네요.
응.
맛있네. 음,
눈부셔요.
미안해요.
<laughs>
<laughs> 미안해요. 쏘리.
동글동글. 올리브영.
어,
괜찮아, 괜찮아. <laughs> 써봐요. 난 이거 이색 못 써. 난 얘 쓸 수 있어. 어, 그것도 강아지 털 느낌인데? 아, 근데 아깝게 더 부드러운 것 같기도 하고.
사자털 털.
응. 용.
추가. 존맛, 짱맛. 벌써 이만큼 먹었어요. 맛있다. 음. 그 뭐 보호 서비스를 해제시켰더니 되더라고. 근데 지금은 일단 또 잘 돼가지고 그냥 본폰 쓰려고. 저기 불도 있다.
일요일 날인가?
응, 보기로 했어?
어, 일요일에.
음. 어, 이렇게 보니까 또 더 예뻐 보이네. 모모스 커피. 근데 은빈이가 맛집을 잘 알아.
그니까. 그래서 짬뽕이랑 맛있을 것 같아. 오랜만, 근데 난 짬뽕집에서 잘 안 먹고 짬뽕 시켜 먹고 그랬거든.
어. 아, 나 가서 먹는 건 거의 오랜만인 것 같아.
그렇지, 나도.
나 맨날 집에서 배달만 해서 먹어.
나 옛날에 범수랑 먹고.
어, 색깔 좀 다르네.
맞지? 아니, 나, 니- 그리고 그것도 그렇고 우러나야 될걸.
차랑 느낌.
나 엄청,
오늘 일 분 우러내라던데.
맞지? 나 이거 아까 안 우러났을 때는 니보다 조금 더 진했거든? 아, 조금 연했나? 어, 그랬네. 근데 여기 소개팅 많이 하러 오겠다. 어두워서.
음, 원래 어두워 보여야 이뻐 보이고 잘생겨 보이잖아.
어, 그래서 언니 그래도 잘 만났나?
어,
친구, 친구도? 애기도, 아, 애기란다. 그 동생도?
응.
아, 너무 신나, 너무 시원한데? 저 신나갖고 앞으로 들어오다가 입구 없어서 다시 나왔죠. 아까 소정이 전화로 이거 입구 아니 나 혼자 그때 나 저번 나 며칠 전, 나 일주일 전인가 그때
아, 아, 은빈이 찍을게.
우리 문자.
뭔데?
여기도 그거 하네.
오케스트라네. 어, 여기서 하는구나.
아, 우와. 그니까. 나 잔챙이 밥 먹을 것 같은데.
와우.
어디 앉을래요?
멋져요.
아무 데나.
와우. 여기, 내가 거기 앉을까? 내가 여기 앉으실래요?
근데 이거 네 원하는 대로 하자. 좋아요.
예.
이렇게 해도 저희 충분히 먹을 것 같은데.
어, 좋아, 좋아.
응.
은빈이 초이스.
맞아.
언니는 짬뽕판가요? 짜장판가요?
아, 사실 둘 다 좋아해.
맞아. 나도.
그럼 둘 다
어.
좋아.
시켜요. 음.
어, 둘 다 시키자.
약간 나
좋아, 좋아.
어.
저도 그렇습니다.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
아,
제가 먹어보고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너도 하라고. 왜 이렇게 남이 할 때 이렇게 하고 하라면 또 안 한대.
옆에 있는 게 좋습니다. 제가 먹어보고 얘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통 리뷰를 하면 어항 안주를 서비스로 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 그렇구나. 어.
이게 소자예요.
와, 이게 소자야?
응.
무슨 일이야 이게?
그래서 둘이서 여기다가 어향만두에다가 그 파이 한가까지 있으니까 못 먹는 거예요.
응. 두 명이서 먹기엔 빡세겠다.
응.
여러분들이 찍어주세요.
와, 진짜.
아, 진짜?
무슨 광고인지 알려줬어야 돼?
저 그거 스토리 올리자마자 몰래 보고 있던 사람들 다 디엠 왔어요.
응.
아, 진짜?
네. 난 그걸로 봤거든.
나도 쇼츠 쇼츠.
인스타. 응.
음.
근데
영프인데 방송이니까 이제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사람들로 구성해갖고 누나들만
음, 신기하다.
저 모습을 찍어야지. 저 여리여리한 음, 팔뚝과
팔뚝과.
네?
저 네일과.
음, 되게 예쁘더라. 잘 먹습니다. 어, 신기해. 근데 그거 좀 재밌을 것 같아.
아니, 할 수 있어. 됐다.
할 수 있어.
<laughs>
맛있다. 응.
음!
맛있죠? 짬뽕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야, 이거 무슨 일이야?
맛있어?
아니, 짬뽕에서 왜 불향이 나?
진짜 맛있어. 어.
그래? 어? 은빈이가 그 말 해줬었는데.
짬뽕 진짜 맛있어.
언니, 짬뽕에서 불량이 나요. 아, 말 멘트 누구야?
진짜 맛있어.
진짜?
음! 불향 나.
이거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진짜
음.
엄청 오래 가는데 입은 시원해져요.
맛있다. 어, 뭐야.
나 수박맛
양포도.
음, 수박맛?
먹어야지.
뭐 있어? 무슨 맛이야? 아, 귀여워.
포도 맛있는데?
<laughs> 그, 그. 또 올리브영 구경 중이고 한 바가지 담으신 친구.
이거, 이걸 하나 꺼내주겠니?
어디 이것도 그것도 얘기해야 될걸. 이거 달라고.
아, 여기 없나?
어, 꺼내달라 해야지 이거. 우리가 꺼내면 안 된다 사실.
아, 그랬나?
직원분께 얘기해야 된다. 어. 갔다 오세요. 뭐 많이 사셨네요. 보조 배터리도 <laughs> 보조 배터리 뭔데?
아, 맞아.
뭐, 아, 퍼프도 사셨어요? 잘 사셨네요. 아, 그 안 보여요. 뒷모습이에요.
<laughs>
토리든이신데. <laughs> 야. 자, 은빈이 것도. 핸드크림 본다 바쁘다. <laughs>
어.
어?
언니 방금 서른두 장 갔어요?
맛있겠다. 이게 내 거.
이거 약간 싸이, 싸이, 싸이월드.
<laughs> 왜 봐.
방금 게 이건가?
싸이월드 감성.
뭔데? 귀엽다 근데 이거 생긴 게. 고양이야?
몰라.
찍지도, 찍지도 않고 보고만 있었나?
아, 찍, 찍지 마.
<laughs>
순간. 응?
아직 안 찍었어요. 응. Good.
아, 오늘 집 가면.
언니 뒤에 옹닥 켜요.
응?
뒤에 옹닥 옹닥.
나, 나, 어, 나 너무 더워서 괜찮아.
괜찮아요?
어, 덥대 덥대.
어, 언니는?
무슨 일이야? 나는 괜찮아.
괜찮아요?
아, 이 노래 그 노래잖아.
응.
선재.
이거 선재 노래예요?
선재? 선재 아닐 낀데.
맞아요.
맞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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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이야, 언니 언니 랜덤 랜덤 그거 뮤직 하면 잘하겠다.
야.
다행이다. 순간 나 순간 나의 상태를 순간.
대박 사건. 아, 너무 웃긴다.
근데 그거 알지?
맞았다.
맞다는 말을 한 번도 못하고 그냥
어, 맞는 것 같은데
순간 순간 나 저 점
근데 알지?
이러면서.
표정을 봤어.
나 이 와중에 당당하게 아닌데?
어.
음.
<laughs>
어, 나 야.
야한 영화 추천한대요.
지금까지 지금까지 지윤수 방송이었습니다.
삐. 와, 근데 진짜 놀랬어.
아, 웃겨.
아, 너무 웃겨.
그거 안 보는 거 추천할게.
어, 어, 왜, 아,
너무 충격이었어.
그거 무슨 뭐라더라, 겨드랑이 털 다 나온다고
충격적이었다는 거야? 아니면,
맞아.
들었는데.
아, 맙소사.
그거 어 찍고 있어 지금?
응.
아, 아직 안 했어요.
아, 그래 안 해봐.
이제 그만 찍을게.
아니 그것도 그런데.
내가 세우고 얘기할게. 아니,
아니, 뭐, 어디 가세요? 아니, 뭐, 뭐고?
잠시만. 잠시만, 내가 세우고 얘기할게.
아니, 근데 차보다 빠르다. 우사인 볼트 아이가.
아니, 내, 내가 저, 내가 잠깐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로 한참 됐어요. 그래서 내가
그니까, 아니, 사이드미러에서 뭐가 보여, 나도.
아니 진짜 한참 됐어. 그래서 내가 그냥 처음에는 그 같은 길이 갔나 보다 하고 <laughs> 그런 줄 알고 있다가 너무 멀리 너무 멀리까지 따라오길래 너 언니 진짜 한참 따라왔다니까요.
아니, 와중에 걷는다. 저 왜 저랬는데. 아니, 또 사라졌다.
저 아까 저기서부터 <laughs> 내가 그냥 아니.
아니, 이 차를 넘기고 싶었나 봐.